그래도 일곱.
금호타이어가 만든 타이어 전문점 타이어 프로와 골프존이 함께합니다.
어? 이거 이십인데.
응?
완벽한 파워샷을 꿈꾸는 당신에게
이 손 몇인데?
네, 이십삼.
떨리는 순간에도 완벽하게 거리 측정 그 이상의 진화.
나도 이십삼 인데. 이상하겠다. 막 끼는데 좀
캐논 파워샷 골프 캐논.
이 사람 졸라 비싸게.
참이슬이 어떻게 더 깨끗해졌는지 알아?
그 이십삼.
깨끗한 이슬들을 더 깨끗하게 대나무 숯으로 다섯 번 걸러 더 깨끗해진 거래.
모, 모든 것이 비싼 거다, 또.
이거?
이슬같이 깨끗한 다음날
어, 이 사람.
마켓로나.
참이슬.
가방도 비싼 거네.
저도 비싸. 그런가. 내 뚜껑은 내가 찼다. 원래 뚜껑 안 달고 다닌다대, 이거는 원래.
진짜?
어, 안 달고 다니고 훨씬 낫다.
Ready.
오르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, 그래?
어.
첫 홀은 연습이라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하세요.
확실히 가볍네. 샤프도 찰랑거리네.
어, 아, 어.
이거, 이거 하나도 안 찰랑거리던데.
근데 나는 찰랑거리는. 아, 좋다.
어, 원론이다.
그니까. 못, 못 봤나?
뭐고?
이백삼십이었다, 이게. 아, 씨. 무섭다.
Apron.
우와.
소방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?
어, 니콜 있다.
Ready.
어, 감사합니다.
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한번 치라.
어?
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, 이제 또 그냥 돈들 잘 칠 것 같은데.
어. 아이, thank you, thank you. 아, 똑같이 가네.
이게 좀 더 낫다.
그렇나?
어, 짧다. 아, 끝이네.
아, 입맛은 옆으로 왔던데.
Rough.
이 거리는 이게 더 좋았는데.
아. 응.
서소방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와, 또 이렇게 도움을 주시고, 첫 번부터.
Ready.
그러니까. 어우, 크다. 아, 크다.
뭐, 딱이구만.
아, 크다.
야, 이걸 뭐, 아니네.
Concede. Birdie.
난리 났네, 오늘.
아, 크다. 야, 내 이거는 원래 잘못 쳤었네. 좀 펴보시고 쳤어.
오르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맞지?
Eagle ready.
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갔습니다.